안녕하세요. 대전에 위치하고 있는 천상별궁 오씨 애동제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2023년 계묘년 우리 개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 이분들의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좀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반갑습니다. 네. 예, 개띠분들은요, 개띠를 가지신 분들은 좀 많이 착하시고 또 반면 이해심도 많으시고 그리고 솔직하시고 그리고 주변의 인간관계가 사람들이랑 잘 어울려요.
음,
쉽게 친해질 수도 있고 또 그 인간관계를 잘 유지도 하고 그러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했을 때 있잖아요. 이분들이 일을 어떤 내가 이제 꼭 해야 되겠다는 일은 내가 책임감을 가지고서 끝까지 밀고 나가는 그런 당당함도 많이 갖고 계셔요. 이분들은 내가 가만히 있으면 나를 가만히 놔두면 괜찮아. 근데 누군가가 나를 건드려요. 내가 아무렇지도 안 하고 아무 얘기도 없었는데 나를 겨냥을 해서 나를 건드렸을 경우에는 그걸 참지 않아.
음,
그때만. 다른 일에는 어떤 일에서는 다른 일에는 거의 관대한 편이지만 내가 아무 잘못이 없는데 나를 건드렸을 경우에는 그때는 폭발해요. <laughs>
음,
그 개띠분들이 또 고집이 센 편이 있어요.
음,
내가 또 지지 않으려는 생각도 그런 반면에 그런 것도 많이 갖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떨 때 보면은 그게 그 고집 때문에 가정들? 내가 한 가정의 이제 가정이에요. 그 가정을 그 고집 때문에 망가뜨리는 경향도 있습니다.
오케이. 개띠분들은 선생님, 임인년에 좀 어떻게 지내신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
개띠분들이 임인년에는 이분들도 그냥 크게 크게 뭔 큰 일은 없었을 것 같습니다. 뭐 보편적으로. 근데 이제 사소한 일들, 뭐 크게 이렇게 빵 터진다거나 이런 크게 이제 뭐 금전적으로 엄청 크게 맞는다거나 이런 일은 그닥 없었을 것 같고요.
음,
대신 이제 사소한 일은 좀 여러 개 있었을 것 같아요.
음.
크게 큰 일은 아니지만 사소한 일에 좀 얽힌 일이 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그러니까 계묘년에는 이분들 좀 어떤 운세를 좀 가지고 있을지 말씀 한번 부탁드립니다.
계묘년에는요, 이분들이 여지껏 내가 이제 하고 싶었던 일들이 있잖아요. 근데 금전적이나 능력적으로 이제 조금 모자라서 이행을 하지 못했어요. 근데 올해는 그 일을 충분히 이행을 해도 되는 해. 그만큼 또 운이 따라주는 해입니다. 그래서 여지껏 미뤄왔던 일들을 이제는 그만 미루시고 올해는 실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전부터 내가 좀 하려고 했던 일이라든지 내가 뭐 시작해보고 싶었던 일이 있다면은 이 계묘년에 한번 시작을 해봐도 괜찮은 건가요, 선생님?
네, 올해는 꼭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분명히 그거에 대한 대가가 본인한테 올 거예요.
새로운 시도를 좀 많이 해보라 이거죠, 선생님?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개띠분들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요. 내 고집으로 인해서 어떻게 어떤 때는 타격을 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고집을 그래도 내가 한 템포 좀 내려놓으시고 어떤 일을 향하신다고 하면 그 일에서 꼭 성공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